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Wheels Vibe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천이십육 년형 BMW 칠 시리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모델로서 이번 야범 시리즈는 혁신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최고의 주행 감각을 완벽히 결합한 모델로 다시 한번 럭셔리 세단 시장의 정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칠 시리즈는 한눈에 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대형 키드니 그릴은 비엠더블유의 상징적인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면서도 미래적인 엘이디 라이트와 결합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길고 우아하게 뻗어 있으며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는 부드러우면서도 공격적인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 세련된 리어 램프 디자인과 크롬 포인트로 마무리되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밤 시리즈는 정통 럭셔리와 미래지향적인 감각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비엠더블유의 장인 정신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과 우드, 알루미늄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조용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새로운 BMW iDrive 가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완벽히 통합된 음성인식 시스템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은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공간과 기능을 제공하는데 전동식 리클라이닝 시트, 대형 리어 스크린, 그리고 개인 맞춤형 조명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마치 이동하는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BMW 칠 시리즈는 결코 타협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과 함께 순수 전기차 버전인 이세븐도 함께 제공되어 친환경성과 성능을 모두 잡았습니다. 특히 이세븐 최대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와 즉각적인 가속 성능을 자랑하며 정숙함과 파워 모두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 역시 새롭게 조정된 팔 기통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효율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주행 성능에 있어 비엠더블유는 여전히 운전의 즐거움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최신 세대의 adaptive 서스펜션, 후륜 조향 시스템, 그리고 정밀한 스티어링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완벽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도심에서는 민첩하고 세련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급 시리즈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하는 럭셔리 세단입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놀라운 진보가 이루어졌습니다. 반자율주행 기능이 대폭 향상되어 운전자는 장거리 주행 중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주행 경로를 제공합니다. 보안과 안전 기능 또한 강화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자동 주차 시스템 등이 모두 표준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엠더블유는 이천이십육 년형 육십 시리즈를 통해 지속 가능한 럭셔리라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의 일부 소재는 재활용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으며 생산 과정에서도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고급스러움을 넘어 미래 세대를 위한 책임 있는 럭셔리로 나아가겠다는 비엠더블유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BMW 큐 시리즈는 디자인, 기술, 퍼포먼스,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에 가까운 진화를 이룬 모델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감성과 품격을 전달하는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어떤 브랜드가 이 BMW 칠엠 시리즈를 넘어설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Wheels Vibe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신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